진짜 존나 웃겨.
왜?
아니 왜 니들 맘대로 왜 내가 뭐 법을 어겨서 뭘 했어. 네, 우선은 아래는 지금 18.5레벨, 19레벨 거의 가깝게 되고요. 뿌리는 탈색 1에 돼 있고, 지금 이렇게 버진 구간은 검은 머리 올라와 있고요. 우선 뿌리 탈색을 먼저 진행을 할게요. 지금 1차적으로 3% 갔다가 뿌리 버진 나온 거 도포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아래쪽은 레벨이 높은데 전에 뿌리 탈색이 한 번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옐로우를 띄고 있어요. 그 구간을 지금 터치를 들어갈 건데, 바로 처음에 페이퍼 탈색할 때 두피부터 여기까지 내려버리면 여기서 완전히 다 아작 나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생모들만 터치가 된 상태에서 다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탈색 한 번 들어갔던 구간, 위에서 내가 보고 있는 면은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경계 구간까지 약을 내리시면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약이 뭉쳐요. 그래서 뒤로 들었을 때는 약을 내려가면서 이렇게 한 단 더 보여드릴게요. 뿌리 했던 구간들 버진 쪽 약 내려주고, 다시 추가로 탄 3% 약으로 바코드 형태 나와 있는 데부터 뿌리 탈색 한 번 들어갔던 구간 터치 들어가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빗어서 경계까지 내려주면요, 밑에 쪽에 약이 뭉쳐요. 그러면 그 약을 경계에 뭉치지 않게끔 내려서, 그리고 부족한 데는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빨리 감는 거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끊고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밤의 미장원 요즘 핫한 이 남자 김원장입니다.
지은쌤입니다.
이제 조금 부드럽게 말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덕화 같은데?
아, 그래? 아씨, 그건 아니고.
모발, 모발.
<laughs> 오늘은 저희 고객님인데요. 고객님인데 어차피 저희가 지금 이제 우리 몇 시부터 촬영했지 오늘?
9시 넘어, 한 10시 가까이 됐지?
9시. 오늘 촬영하는 날은 지금 일요일이고 9시 좀 넘어서부터 고객님 한 분을 받고 있었는데, 어차피 좀 요즘 많이 보기 힘든 베이스의 밝기잖아요, 그지? 그래서 또 촬영도 같이 하면서 좀 하자. 왜? 왜?
<laughs> 어.
버버? 벌써 버버야? 아, 그래? 벌써 12시가 돼가고 있어서 버버버 하고 있어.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초반에 우리가 조금 영상 찍어서 보였잖아요. 버진모 페이퍼 탈색하고, 그리고 이런 18레벨이 넘어가는 머리들은 항상 그 기연부, 그 구간이 문제여서 그 구간에 뿌리 탈색약이 닿으면 끊어짐이 급격하게 18레벨이 넘어가기 때문에.
탈색약이 닿으면
근데 저희는 끊어지는 거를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몇 레벨부터?
18레벨부터 조금씩 끊어지기 시작하고 18.5레벨을 확연하게 끊어지죠.
18레벨에서. 그죠? 네. 보면은 이렇게 많이 끊어먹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끊어짐은 자연스러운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대신 이제 끊어지는 구간을 설정을 잘 해줘야 돼요. 만약에 뿌리 지금 버진 1.5cm 자라나왔는데 거기서 끊어먹으면 우리 옛날에 지훈이 머리처럼 아주 흉악하게 그냥 잔디가 다 서버리죠.
큰일 나죠.
그 구간 설정을 잘해서 끊어져도 질감 처리한 듯한 느낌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뿌리 탈색 끝내놓고 깔끔하게 빗질을 해놨고요. 그 뿌리 탈색을 하면서 전에 17레벨까지밖에 못 올렸던 구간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구간은 17.5레벨, 그 아래쪽은 지금 경계선이 안 보이게끔 진짜 깔끔하게, 이거 확대 이거 해줄 거죠, 지훈쌤?
네.
네. 해서 보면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요. 요즘 핫한 염모제 있잖아요. 그 뭐죠?
나가노?
그거 이제 나가노를 좀 약간 더 우리 합리적인 가성비. 그러니까 나가노 같은 경우에 카라데코는 그러니까 탈색을 많이 안 하는 미용실에는 솔직히 들여놓기가 8,000원 중반 후반대 되거든요.
맞아요.
그거 어떻게 보면은 18레벨을 이상 띄워야만 쓸 수 있는데 갖고 있다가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는 버린다.
폐기.
왜냐면 18.5레벨을 못 올라가면 표현을 못하니까. 근데 요즘 또 비스코스에서 핫하게 또 그런 느낌을 내는 애들이 나왔어요.
다시.
그래서 우선은 들어가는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또 중간에 나가실까봐 우리가 마지막에 또 조금조금씩 또 해서 또 보여주는 걸로 하고. 왜? 왜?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요즘에 달밤이 좀 비주류기는 해요. 막 끊어지는 거 막 강조하고, 막 끊어져도 막 괜찮다고 하고, 막 이상한 방법으로 탈색하고, 블랙빼기도 이상하게 하고. 근데 이제 좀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지금 바쁘게 저번 달 같은 경우도 거진 계속 쉬는 날이 다 교육이었죠, 우리가. 그리고 지금 8월 달도 랜덤 탈색이라 그래서 보통 우리가 백금발로 가게 교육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교육을 가지?
일단은 탈색 베이스를 갖고 와가지고 19레벨을 만드는 작업을 한번 보여주고, 거기서 이제 보색 잡는 거 약간 요런 거 위주로 하니까.
레시피 배워가는, 그치?
예.
레시피 배워가는 건데, 우리가 또 현장에 오면 18레벨까지 솔직히 띄우는 게 어려운 거예요. 레시피 갖고 작업을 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델에 그냥 간략한 이력, 탈색을 했냐 안 했냐, 블랙을 했냐 안 했냐, 요 이력만 갖고 우리가 이제 같이 일하는 이제 선생님들이랑 원장님들 앞에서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상담부터 어떻게 어떻게 이걸 대처해 나갈 거고, 이 머리를 어떻게 최고치까지 끌어올릴 건지, 요런 좀 재밌는, 우리가 또 재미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교육을 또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 조금씩 핫해지고 있는데 이상하게 조회수는 자꾸 떨어져, 유튜브는. 이유가 뭘까? 재미가 없어서?
반비례하는 건가?
그러니까 보정을 안 해서 그런가요, 우리가? 우리도 보정하고 막 진짜 막 개미 이렇게 미끄러져 떨어진다 그러나? 그런 것 좀 해야 되나, 우리가?
파리가 앉으면 미끄러진다.
개미가 아니고 파리야?
<laughs>
뭐 개미나 파리나 어차피 뭐 그놈이 그놈인 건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유튜브를 접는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마음에도 없는 소리였고요. 네, 개소리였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저희 달밤은 염색을 네, 젖은 상태에서 할 거고 3%를 1대2 비율로 사용을 할 거예요.
젖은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3%를 1대2 비율로 사용하는데 젖은 상태에서 들어가면 산화제의 비율은 더?
산화제의 파워는 낮아진다.
네, 그래서 다음번 시술에도 잔류하지 않게끔 그렇게 해서 한번 오늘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끝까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뿌리부터 약을 터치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에헤이, 사방이 다 튄다 아주 그냥. 아주 잘 바른.
나 안 튀는데?
발라도 발라도 늘리질 않아. 어헤이, 저 손님한테 쳤네.
어디? 어디?
쳤어. 따니까.
아니요.
아니, 분명 봤는데? 어이. 이거 빨리 돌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손이 엄청 빠른 거예요, 지금. 보통 빠른 게 아닌데, 이거. 딱 라떼 먹고 싶다.
오랜만에?
응. 이게 커피가 아니라며.
응.
나는 커피인 줄 알고 먹었는데, 이제까지 사기당한 느낌이지.
그 커피 맛도 모르면서.
지윤아, 아, 뭐. 본인 얼굴에다가 아무리 설탕 색깔이라고도 그렇지.
죄송해요.
아, 이봐, 이거. 와.
하얘지라고 원장님 좀 까매가지고.
이 세상 나쁜 여자.
근데 백모하면 얼굴만 점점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얼굴은 까맣게 하면 되지.
<laughs> 아, 침 나와.
휴가 와가지고 얼굴만 태워.
안 그래도 캐베 갔다 와서 좀 탔어요.
캐비는 뭔데?
캐리비안 베이.
야, 그런 거는 안 줄여도 되지. 뭐 캐비, 아니 뭐 몇 글자나 된다고.
그거 원래 캐베라고 하는 거야.
나는 5월 다녀가지고 잘 모르겠어.
어디?
5월.
5월?
응.
오션을.
오션월드? <laughs> 오션월드는 그냥 오션이라고 해.
야, 존나 웃겨. 아니 왜 니들 맘대로 왜 내가 뭐 법을 어겨서 뭘 했어? 난 5월 간다는데 왜?
<laughs> 5월 입변 아니야?
그건 또 뭐야?
입장 편지.
<laughs>
야, 나이 제한 없잖아.
없지.
아, 끝나고 갈삼이나 먹어야겠다. <laughs>
알죠?
갈삼은 뭐야?
갈매기 삼겹살.
갈매기 삼겹살? <laughs>
갈소라고 해야 되는데 또 잘못했네.
아, 그러니까 그게 안 해본 티가 나는 거야.
줄이지도 못하고 나는. 이쁘죠? 이쁠 거야. 저희도 백모 레시피 진짜 옛날에 한번 데미 거 갖다가 하고 진짜 오랜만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18.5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 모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걸 올려준다고 한들 또 일반인들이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 저희는 항상 적합하게 내가 집에서도 손쉽게 손질할 수 있는 우리는 그런 머리를 좀 추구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주 못 올렸던 것 같고요. 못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할 수 있잖아, 그지? 네.
그럼.
그래서 오늘 비스코스 염모제 썼고요. 우선은 이 정도 느낌을 내려고 하면 18.5레벨은 넘어서야 돼. 그래야 좀 느낌을 낼 수 있고, 오늘 레시피 어떻게 되죠?
오늘은 비스코스에 있는 화이트라고 컬러가 있어요. 화이트 컬러에 3% 1:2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젖은 상태에서 도포했고요. 또 염모제 같은 경우에는 비스코스를 썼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좀 여리여리한 애들은 빨리 바르는 게 솔직히 관건이잖아. 둘이 바르는 것도 둘이 바르는 거지만 제일 문제가 뭐냐면요, 너무 꾸덕한 산화제를 쓰게 되면요, 바르고 사이드 넘어와서 nape 딱 보면 nape 색깔 다 떠 있는 거야 바로. 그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좀 산화제를 좀 리퀴드한 제품들, 저희는 지금 산화제는 어디 거 썼죠?
트리프.
트리프가 랩비에서 나오는 트리프인데 얘네들은 조금 클리닉적인 이런 질감제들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랩비 트리프.
우선 발림성에 있어서 약간 거의 액상에 가깝다고 하지. 그냥 막 때려 발라도 돼요. 막 사방으로 막 튀어요.
흘러 흘러.
막 옷이 막 이렇게 돼요. 막 그런 느낌이지만 정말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동영상이기 때문에 보정 아니에요. 제 얼굴 피부 보면 알죠? 딱 갖다 댈게요. 그거 제가 딱 누릴게요. 지금 간이 안 좋아가지고 딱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보정 없이. 저희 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항상 그래요. 우리 영상 너무 알찬데 마지막에 보정을 진짜 안 하거든요.
결과물이 아쉽다.
저희는 보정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특히 뭐 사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요즘에 뭐 인스타에 올라간 사진들은 다 후보정이 가능해요. 저희도 사진은 후보정을 많이 하는 편인데 영상 자체는 후보정을 하면 그 뭐라고 하지? 이렇게 막 이렇게 뭉개지는 거, 내 눈처럼 막 잘 안 보이고 막 이런 것들, 그런 느낌들 있잖아. 그 뭐라 그래 그거 뭉실뭉실?
몰라.
그 막 이렇게 막 뭉개져 나오는 느낌, 한 가닥 한 가닥 보이는 느낌이 아니고 뭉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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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개, 네, 뭉개 뭉개.
뭘 말하고 싶어. 그냥 뭉개진다. 뭉개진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정말 깔끔하게 잘 뽑아냈죠. 저희가 교육을 다니느라고 요즘에 좀 영상이 조금 뜸하긴 한데 그래도 저희 지훈쌤이 중간중간에 저희 촬영해놓은 건 지금 되게 많아요. 못 나가고 있을 뿐이에요. 지훈쌤도 지금 계속 바쁘다 보니까 저희도 좀 요즘에 이제 좀 핫한 영상들 너무 실전 거 말고 저희도 구독자를 올려야 되니까 조금 우리도 이런 좀 핫한 것들 뭐 땡땡이도 좀 찍고 <laughs>
<laughs> 지금 몇 개월? 몇 개월째 밀린 것 같은데?
뭐 그런 아트를 좀 해야 되는데 솔직히 우리가 아트를 안 하는 이유가 있잖아.
<laughs> 관리? 물 빠지고 막 이랬을 때?
관리도 그렇고 시간 지나면 그것도 다시 또 제거해야 되고 이러다 보면 좀 저희는 일반인들도 좀 보니까 이렇게 봤을 때 오히려 나중에 좀 돈이 이게 좀 들어가잖아. 그런 거 제거하고 하려면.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러니까 제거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들지, 할 때보다.
그래서 좀 등하시하게 되는데 어쨌든 그래도 도움을 드려야 되니까 저희가 또 그런 영상들도 많이 준비할 거고요. 손 보세요. 여기 내 손 피부, 여기 피부.
네, 보정 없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18.5레벨까지 못 올릴 것 같으면 17.5에서 18 사이 정도에서 3% 산화제로 1:1 정도 사용해도 좀 노란빛 많이 잡아주면서 그래도 그 레벨대에서 또 이쁘게 낼 수 있거든요. 한번 화이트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달밤!
네, 지금 저희 카운터 앞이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명 자체 색깔이 노란 조명이에요. 노란 조명에서도 이렇게 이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촬영 때 갤럭시를 쓰다 보니까 약간 선명도는 좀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래도 흰 조명 것도 같이 넣어드렸으니까 퀄리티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